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오늘은 시편 구십일 편 묵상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은 제목은 없지만 믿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의 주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피난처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 주제입니다. 하나, 피난처. 피난처는 위험으로부터 몸을 안전하게 숨길 수 있는 곳입니다. 전쟁 때에 피난처에 피신하면 견고하고 안전한 요새지와 같은 곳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삼십이 절. 시편 구십일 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이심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인생길에는 크고 작은 시련과 환난과 고난의 수렁이 있고 우리에게는 거기서 건져주실 하나님의 손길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자기의 지혜와 총명으로 자기 인생길을 조금도 주저없이 유유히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련과 고난으로 점철되는 삶에서 손을 내밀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고 약속하셨습니다. 십사 절. 믿음은 사랑이 있어야 가능하고 사랑은 표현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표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혀 몸 찢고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사랑을 표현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을 표현해야 합니다. 둘, 사랑. 그러면 어떻게 해야 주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첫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예수님을 믿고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독생자를 주시면서 사랑하셨기에 우리도 독생자 예수를 믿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공경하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섬긴다는 것의 의미는 인사한다, 예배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하셨습니다. 십사 절. 하나님께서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풀무불 가운데서 건지셨습니다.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 건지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를 크고 작은 환난과 고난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지금 어려움에 있다면 피난처 되시는 주님께로 가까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피난처 되시는 주님께서 사랑의 약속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해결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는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성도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성도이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에 구체적으로 보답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